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십삼억입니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강용석 변호사에게 약 십삼억 원의 후원금이 빗발쳤습니다. 강 변호사의 지방선거 캠프에 따르면 어제인 사월 칠일 국민의힘 복당이 불발되자 강 변호사는 선거 후원 모금 방송을 오후 두 시 십 분부터 진행했고 여섯 시간이 지나 오후 여덟 시가 되자 후원 금액이 십삼억 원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한편 국민의힘 최고위의 복당 거부 결정에 대해서는 납득할 수 없는 결과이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사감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박근혜 유영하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면 이후 첫 정치 행보에 나섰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자신의 최측근인 유영하 대구시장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하며 후원회장을 맡았는데요. 오늘인 사월 팔 일 유튜브 영상을 통해 지지를 밝힌 박 전 대통령은 지난 오 년간 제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저의 곁에서 함께했다. 저를 알던 거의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심지어 저와의 인연을 부정할 때도 흔들림 없이 묵묵히 저의 곁에서 힘든 시간을 함께 참아냈다. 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길고양이 공공급식소입니다. 진보당 구로구위원회가 길고양이 공공급식소 설치와 반려놀이터 건립을 촉구하는 주민 천삼백칠십 명의 서명을 구청에 전달했습니다. 이근미 부위원장은 길냥이 공공급식소 문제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 구 중 열다섯 개 구에서는 이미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며 주민들의 끊임없는 요구이다. 구로구청이 설명회에서 공공급식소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밝히길 기대한다. 반려놀이터 건립 조성을 위한 부지가 있는 바 이에 대한 구로구청의 의지가 중요한 문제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육만 칠천팔백 원, 이 위는 카카오 구만 팔천 원, 삼 위는 아리랑 고배당주 만 삼천이백오 원, 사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일만 이천 원, 오 위는 에스제이엠 사천사백칠십 원, 육 위는 한국조선해양 팔만 이천사백 원, 칠 위는 글로벌 텍스프리 삼천삼백육십 원, 팔 위는 에디슨 이브이 만 천육백 원, 구 위는 쌍방울 구백십 원, 십 위는 유니크 칠천팔백이십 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니어 프로토콜 이만 삼천육백이십 원, 이 위는 웨이브 삼만 육천이백육십 원, 삼 위는 질리카 백육십 원, 사 위는 이더리움 클래식 오만 이천구백칠십 원, 오 위는 도지코인 백팔십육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오천사백삼십팔만 천 원, 칠 위는 이더리움 사백구만 사천 원, 팔 위는 솔라나 십사만 팔천오십 원, 구 위는 리플 구백칠십사 원, 십 위는 이캐시 영 점 일삼이공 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네이버 댓글 팔로우입니다. 악성 댓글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자 네이버가 댓글 팔로우라는 새로운 기능을 출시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최대 오백 명까지 작성자를 팔로우할 수 있으며 뉴스 댓글 공간에서 내가 팔로우한 사람의 댓글을 먼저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설정도 만들어 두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조치는 악성 댓글을 억제하는 역할을 수행한다기보다는 좀 확증 편향을 좀 더 키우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좋아요 수 조작이라는 방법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현재 공감순으로 댓글을 설정해 둔 것은 사람들의 주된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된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의 댓글을 우선으로 볼 수 있게끔 해둔 것인데, 다수의 의견보다는 소수일지라도 나와 비슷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댓글을 우선적으로 보게 하는 그런 방법이 정말 옳은 방법인가 싶기는 합니다.
실제로 네이버와 다음을 통해서 뉴스를 보다 보면 그 사이트별로 댓글의 온도 차가 확연히 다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 기준으로 네이버는 대부분 문재인을 욕하는 댓글로 도배가 되어 있었고, 다음은 대부분 문재인을 칭찬하는 댓글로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추세이다 보니까 주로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다음을 통해서 뉴스를 많이 보고, 문재인 정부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네이버를 통해서 뉴스를 많이 접하는 그런 현상으로 좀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런 미디어 플랫폼들이 사용자를 더 오랜 시간 잡아두기 위해서 원하는 정보만 계속 제공하는 방식을 다 채택을 하다 보면 사회가 너무 좀 화합의 그런 분위기가 없어지고 너무 좀 파편화되는 그런 분위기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걱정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사월 팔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